강원도 동해안에 보름가량 건조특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기가 바짝 마른 데다 요즘 바람까지 강한데요. 이맘때쯤 고추대나 논 밭두렁을 태우다 산불로 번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지자체마다 지원단이 농가를 찾아 영농 부산물을 파쇄해주는 사업을 하고 있는데 반응이 좋다고 합니다. 이아라 기자입니다.
차곡차곡 쌓아놓은 장가지들이 파쇄기에 들어갑니다. 지난해 십일월 키위 수확을 마친 뒤 정리해놓은 장가지들입니다. 예전 같으면 영농철이 끝난 이맘때쯤 부산물을 태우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제는 농가에 파쇄기를 들고 찾아와 부산물을 파쇄해주는 영농 부산물 파쇄 지원 사업으로 고민을 덜게 됐습니다.
태우거나 실어내기, 실어내고 했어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나와서 해주시니까 얼마나 일손이 더 절감되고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파쇄된 영농 부산물은 바로 그 자리에서 활용돼 일석이조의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파쇄된 나무는 이렇게 바로 땅에 떨어져 천연 비료가 됩니다. 우리나라 산불 발생 건수 다섯 건 중 한 건은 영농부산물 등 쓰레기를 소각하다 발생합니다. 고추대나 깻대, 나무 장가지 등을 처리하기 어려워 보통 태웠는데 이게 산불로 번지는 겁니다. 최근 들어 찾아가는 영농부산물 파쇄단을 운영하며 산불 위험이 한층 줄었고 지난해에는 한 건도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산림보호법에 따라 산림인접 백 미터에서의 소각은 전면 금지되어 있으며 위반 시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영농부산물 처리에 대한 농업인들의 인식도 올라 지난해 도내 영농부산물 파쇄 면적은 천구백칠십오만 제곱미터로 한 해 전보다 일 점 육 배에 이르고 있습니다.
미세먼지 감축이라든가 저탄소 국가 정책이라든가 산불 예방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파쇄 지원 서비스는 각 자치단체 농업기술센터 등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강원 동해안과 산지에는 현재 보름가량 건조특보가 이어지고 있어 영농부산물이나 논, 밭두렁 소각은 절대 금지해야 합니다. MBC 뉴스 이아라입니다.